안녕하세요 여러분, 쪼쪼티비의 쪼입니다. 오늘은 파크하얏트 부산 패밀리 스위트 체크인을 했죠. 이게 월요일이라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체크인을 했습니다. 일단 view, 선착장 view 아주 멋있어요. 당연히 멋있지. 보이죠? 그 다음에 아직 뭐 TV 이런 거 안 켜고 거실, living room. 저기 카메라 동생이에요. 저기 보이죠? 인사 한번 해. 쪼쪼티비에. 자, 여기. 그 다음에 여기가 어디냐? 거실. 거실 아니지. 침실. 3명이 잘 수 있죠. 자, one double bed, one single bed. 3명 충분히 자요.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. 와, 멋있네. 아주 멋있어. 아주 멋있어. Good! Good! 역시 파크하얏트가 명성이 있어. Good! 그럼 나중에 봐요. 빠이빠이.